이, 일.
아,
비스바님 어서와요. 음, 각종, 각종이라는 말은 빼고 일단
알게타르 대학에 어서 오세요. 초대에 응해주셔서 정말 기쁘군요.
그냥 하요하나 방송입니다.
학사 일정이 살짝 밀리긴 했지만 여러분이 출...
음.
신입생 여러분, 마침 잘 오셨어요. 대학 문을 여는 게 얼마만인지 원.
그러게 말입니다. 따라오세요. 새 강의 준비는 잠깐이면 됩니다.
우리가 없는 동안 덩굴손들이 자란 모양이에요. 부탁드립니다. 우리가 생명 마법을 조율할 동안 저 녀석들을 정리해 주시겠어요?
어, 이거 황폐도 이제 마법의 원칙 찍는구나. 음.
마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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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주.
킹킹킹킹킹킹킹 킹. 어?
어, 뭐, 뭐야, 뭐야, 뭐야.
와, 방금 화산 뭐야?
화산 연달아 빠바방 터지더니 죽, 죽었는데요, 저? 뭐죠?
우리 먹지.
뭐야, 나 뭐 화산분 몇, 몇 개나 맞아준 거야?
화산이 여기 다 생기더라고, 옆에. 주위로.
저는, 저, 저는 보이지도 않았는데. 이게 맞냐? 이거 와우가 나는 너무 까는 거 아니야, 이거?
오랜만에 와가지고 이제 친한 척 하느라 그러나 봐요. 왜 이제 왔어? 아프지 마! 이러고.
네?
완벽해요. 이제 곧... 잠깐, 이치스트라즈님,
네?
네.
생명 마법이 너무 과하잖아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뭐,
뭐요? 자연 마법이 과한 건
제, 제 거 데이파이 다 드셨는데?
저건 대체 뭐죠? 당신 때문이에요.
결코 아니거든요.
어, 이분 왜 자꾸 그거 하지?
신입생 여러분, 도와주십시오.
이미지 관리하시는데? 와.
마주 마주 마주.
음. 아, 뭐야. 잘못 꼈다. 왜 전투 중이지? 어? 백기님 있네. 없는 줄.
그거 추가.
연주권 삼 일 남았어요. 근데 이거 어차피 남아있어서 안 보인다고 해서 없어진 건 아니에요.
일리슐라스 경기장 좀 보세요.
아, 이렇게 디아하고 있어요?
지금 웬 새가!
오케이. 내가
마주 마주 마주. 마주 마주 마주.
대상이 없습니다.
다 내쫓으세요. 경기장이 엉망이 됐네요.
한참 전에 껐다는데?
그럴 수 있어.
새가 너무 많아요.
그럴 수 있지.
퇴치 좀 도와주세요.
해가 너무 많아요.
어, 이거 한 패 접어야겠다.
또 이상한 말을 들었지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상, 내가, 내가 말하면 이상할. 우리 몇 개 몇 사예요? 사사할까요?
자, 이제 덩치 큰 녀석만 처리하면 되겠군요. 리실라스 골대를 활성화할게요. 아, 당신들 무른 피부 말로는 갈퀴 축구라고 하죠. 그걸로 놈의 이목을 끌어보세요.
저 좀 차분한 사람이라
아, 뭐가 통하는지는 알겠네요. 조심들 하세요.
경향되지 않습니다, 잘.
응? 이렇게 램블인가? 그럼?
올 때마다라고 하시긴 했던 것 같아요.
어, 뭐야. 아, 손이 남았었구나.
응?
아, <clears throat>
<laughs> 너무 빨리 접혀가지고.
블러드 써버렸네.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터진지 못 안 보였어.
골대가 올라왔어요. 공 받으세요.
또 하나 넣었어요?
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오, 다음에는 생력이 큰 거 넣어야지.
우리 먹지.
마주 마주 마주.
이걸 골대에 쓰세요.
아, 하나 났어요?
응? 뭐야, 다 넣었는데? 하드 모드인데?
아이고, 버스 달달하다.
좋네요.
아야,
아야야.
역사 교수 막스 두루무님이 수업 준비를 거의 다 마쳤군요.
돌렸다.
그래도 도와드릴 일은 없는지 여쭤보세요.
피웅이에요. 약탈자.
에헤.
어, 자꾸 내가 안 걸리고. 아, 다리가 짧아가지고. 짐 빠고.
아유.
아야.
마주 마주 마주.
아야.
마주 마주 마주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, 아씨. 다 잡힌 줄 알았네.
교실 상태가 엉망이라 죄송해요. 마지막 수업을 한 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거든요.
오,
학습 계획을 만들고 있었답니다.
마주 마주 마주.
킹. 우리 먹지.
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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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잔다, 잔다. 아, 에, 에. 왜 주창?
어, 수업 자료가 여기 있었네.
그, 한 박자 늦게 되면 어떡해?
아주 먼 옛날 푸른 용군단의 구성원들이 실수로 비전 정령을 과부하시킨 적이 있었답니다.
안,
그 결과 백사무스라는 강력한 피조물이 탄생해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죠.
음, 음, 음.
푸른 용은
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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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. 킹, 킹.
맞서 싸웠어요. 비전 감염을 시작했을 더 강해질 테니 하나도 새지 않도록 살폈죠. 백사무스는 용들을 몰아낼 생각으로 강력한 비전 폭탄을 실체화하기 시작했어요. 용의 승리가 임박하자 백사무스는 완전한 비전의 힘을 방출했습니다.
와우, 세 번 죽을 뻔했다. 우리 먹지.
아야!
어, 나 간다요.
응? 안 돼.
백사모스는 어떻게든 용들을
예.
안 갔다.
파멸시키려 했지만
<laughs>
<laughs>
궁극적으로는 최후를 맞았죠.
앵그리 키스톤이 메뉴가 있어요?
훌륭합니다.
그런 게 있구나.
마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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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주.
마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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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주. 아,
아, 이거 진강에, 진강이나 해야겠다.
응? 왜요? 좋아요?
아니요, 한편 안 좋아. 못해서.
아,
다른 분들의 버스를 받으려면 진강이라도 해야겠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주차 몇 킬로 남은 거예요, 초영님?
음, 이거 하면 이제 두 캐,
두 개?
예.
음,
하나는 사제고, 하나는 법사.
음.
마주 마주 마주.
힐링.
반가워요, 신들. 당신들은 누구죠?
대상이
교체 한번 하겠다고.
학생이 아니죠. 이곳은 신성한 배움의 전당이에요.
해야지, 해야지.
아침에, 아침에 집 병원 가야 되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근데
깨달음을 얻으시오.
아니, 못 쳐가지고 어떡해.
이러고 있다, 진짜.
붉은이 어서요. 행위 도는 애들이 많아. 누가 묻어있는지 모르겠어요.
학생은
바로 해장 갈게요.
이 용가리는 이게 원이 엄청 더 큰 것 같아.
구석으로 가요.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. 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. 이번 학기 통과는 꿈도 꾸지 말아요. 학생은 벌점이에요.
야.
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. 저 구석으로 가요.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.
그러니까 이거 각성이라 용가리 이거 금고 막, 막내면 꼭 쳤긴 했어야 되는데.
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.
왜요?
전설 한번 먹어봐야죠, 그래도.
아,
이번 학기 통과는 꿈도 꾸지 말아요.
아,
의- 의미가 없긴 한데. 귀여워서.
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.
야끼님이 자꾸 놀린단 말이에요.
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.
또 떤다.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거나.
또 만들면 또 쫙 떠가지고 멘트가.
예. 또, 그도 의식되고, 볼 때마다.
저 구석으로 가요.
그래도 이게 꼭 마지막 주에 도전하면 줄 경우가 있거든요, 이게.
마주 마주 마주.
학생은 낙제점을 받죠.
맞지, 맞지, 맞지.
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.
어, 어, 어. 아.
학생은 벌점이에요.
고생하셨습니다.